이렇게 여기 있어요. 그래서 이제 상추가 몇 잎 있고 그리고 들깨잎이 몇 잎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상추 겉절이를 해서 밥을 비벼 먹을 생각이에요. 몇 잎, 어, 다섯 잎, 그리고 세 잎. 어, 충분합니다. 그럼 점심 공양은 이건 살짝 버리고 이걸 삼 등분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깻잎도, 깻잎은 석 장. 그래서 넣고 또 파 한 뿌리 있으니까 파도 좀 넣고, 마땅치가 않아요. 어, 먹긴 먹어야 되는데 마땅치가 않죠? 넣고, 자, 이렇게 요거면 점심공양 충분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양념을 해야 되겠죠? 자, 여기 양념, 이건 어, 양조간장이에요. 양조간장. 너무 짜면 안 되니까 한 스푼 반, 한 스푼 반이네요. 그리고 마늘 조금 넣고, 그리고 여기다가 조청을 살짝, 이건 겉절이니까 조청을 살짝, 무조청을 살짝 넣고, 여기에 고춧가루 털어서 한 스푼 넣고, 자, 양념을 해서 살짝 비빌 거예요. 그냥 묻힌다는 얘기죠, 양념을. 그리고 여기에 들기름은 낙낙히. 여긴 너무 추우니까 뭐든지 아주 한 스푼이 덜 되게요. 뭐든지 굳어요, 뭐든지 추워서.
아주 간단하게 입맛을 확 잡아줄 수 있게. 자, 넣고 양념을 뿌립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통깨를 송송송송, 너무 많이 넣어도 그래가지고 살짝 묻힙니다. 손끝에 힘을 빼고 손끝에 힘을 주면 죽사발 됩니다. 살짝 묻힌다는 개념. 그래서 밥을 따끈따끈하게 해서 비벼 먹을 거예요. 음, 침이 고입니다. 그래서 한번 먹어볼까요? 이렇게. 음, 아, 맛있습니다. 깻잎하고 상추하고 이렇게 살짝 묻히니까 음, 맛있습니다. 그리고 고소하면서 약간의 들큰하면서, 아우, 요 정도면 충분하죠? 혼자 밥 먹기. 여기다가 넣고 이제 밥을 비벼 먹을 것입니다.